사이즈는 사십이 사이즈, 그리고 사십사, 사십오, 사십육, 사십팔, 오십 총 여섯 가지로 출시되었고요. 사이즈 밸런스를 정교하게 설계한 제품이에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타르트 옵티컬 브랜드의 ARH 아넬형 제품이 사이즈별로 입고가 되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아넬형 안경은 미국의 그 영화배우 제임스 딘이 착용했던 안경으로 많이 유명해요. 근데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면, 그는 사실 물체를 겨우 흐릿하게 볼 수 있을 정도의 시각장애가 있었다고 해요. 그래서 그의 상징 같은 이렇게 곁눈질 습관도 이 시각 문제에서 비롯되었고, 그 때문에 안경을 좀 즐겨 착용하기 시작하게 되었다고 해요. 근데 그가 착용했던 안경 디자인이 천구백오십 년대에서 육십 년대에 전 세계적인 인기를 좀 끌었고요. 지금은 수많은 브랜드들에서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한 아넬형 안경을 제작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아넬형 안경은 이제는 하나의 고유 명사처럼 자리를 잡았고, 유행을 타지 않는 스테디셀러 디자인으로 누구에게나 무난하게 잘 어울려요. 너무 둥글지도 않고 각지지도 않은 균형 잡힌 형태 덕분에 어, 첫 뿔테 안경으로 하나쯤은 가지고 계셔야 하는 안경으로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소개해드리는 타르트 옵티컬의 ARH 요 모델 제품은 그 오리지널 빈티지 아넬을 기반으로 하되, 동양인들이 빈티지 안경에서 좀 아쉬워했던 착용감을 좀 보완하고 사이즈 밸런스를 정교하게 설계한 제품이에요. 사이즈는 사십이 사이즈, 그리고 사십사, 사십오, 사십육, 사십팔, 오십 총 여섯 가지로 출시되었고요. 컬러는 우선 검정색 블랙으로만 좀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. 다만 사십오 사이즈는 어, 조만간 다양한 컬러를 만들어서 좀 순차적으로 추가될 예정이고요. 이후에 반응에 따라서 다른 사이즈에도 컬러 라인업이 좀 확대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어, 이렇게 다양한 사이즈가 출시되었는데요. 그렇다면 중요한 질문이죠. 나에게 맞는 사이즈 안경은 무엇일까요? 어, 안경에서는 피디값이라고 하죠. 동공 사이 간격을 알고 계시면 너무 좋고요. 신발 사이즈나 옷 사이즈처럼 안경도 본인의 요 피디값을 기준으로 사이즈를 선택을 하시면 훨씬 정확해져요. 이 피디값은 안경원에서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안경원에 내방하셔서 여쭤보셔도 되시고요. 정확하진 않지만 요즘에는 요 눈 사이 피디값을 측정해주는 어플도 있어서 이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셔도 되세요. 안경 사이즈 선택 방법은 이전 영상에서도 자세하게 다뤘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런데 이 안경 사이즈를 고를 때는 이 눈 사이 간격, 피디 값뿐만 아니라 얼굴 너비, 눈과 눈썹 사이의 비율 같은 전체적인 밸런스도 함께 고려해야 해요. 다만 오늘은 이해를 쉽게 돕기 위해서 피디 값과 에프피디 두 가지 기준만 가지고 간단하게 짚어드릴게요. 이 에프피디 값이라는 것은 안경테에서 렌즈 하나의 가로 사이즈와 이 렌즈와 렌즈를 사이로 연결해주는 브릿지 사이즈, 요 하나랑 요거 하나를 더한 값을 에프피디 값이라고 해요. 내가 써야 되는 안경 사이즈 에프피디 값이 피디 값과 같거나 혹은 에프피디 값이 피디 값보다 사에서 육 정도 더한 값을 쓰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내 눈 사이 간격 피디 값과 에프피디 값이 비슷할수록 좀 딱 맞는 핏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어, 에프피디 값이 피디 값보다 한 사에서 육 밀리미터 정도 좀 크게 쓰시면 좀 여유롭고 캐주얼한 핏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. 그래서 피디와 에프피디 값의 관계를 참고해서 내게 맞는 사이즈를 고르시면은 실패할 확률을 크게 줄일 수가 있어요. 오늘은 저랑 박석용 안경사의 요 타르트옵티컬 에이알에이치의 실제 착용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. 어, 박석용 안경사의 피디 값, 눈 사이 간격은 육십이 밀리미터가 나오고요. 얼굴이 상당히 좀 작은 편이에요. 자, 그래서 안경테 에프피디 값에서는 육십이 밀리미터부터 한 육십팔 밀리미터 정도가 가장 적당한 사이즈여서 사십이 사이즈를 보시면 사십이에 브릿지 이십사 밀리미터에서 육십육 밀리미터가 나오고요. 그 다음 사십사에 이십사 밸런스는 육십팔 밀리미터가 나와요. 그래서 보시면 사십이 사이즈는 좀 타이트한 핏으로 보일 수가 있고요. 사십사 사이즈는 약간 캐주얼한 사이즈의 핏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저는 눈 사이 간격이 육십팔 밀리미터고요. 얼굴이 약간은 넓은 편이에요. 제가 쓸 수 있는 에프피디 값은 육십팔에서 한 칠십사 밀리미터 정도가 적당한데요. 저한테는 사십육 사이즈는 약간은 타이트한 핏으로 나타날 수가 있고요. 사십팔 사이즈는 좀 캐주얼한 핏으로 나타날 수가 있어요. 이 사진도 한번 비교해서, 어, 선택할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번에 다양한 사이즈가 출시되면서 선택의 폭이 넓어져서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사이즈 선택은 단순히 수치만으로 결정하기보다는 사용하고 계신 도수랑 얼굴형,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을 함께 고려해야 돼요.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안경원에 방문하셔서 직접 착용해 보시고 전문가와 상의를 한 후 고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건이 되신다면, 어, 저희 스탠다드 안경원에 방문하셔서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사이즈와 편안한 착용감을 직접 경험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